초음파 세척기로 돌려줍니다.
꼭지를 제거해줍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냥 칼끝으로 이렇게 반으로 잘라준 다음에 씨를 빼줘요. 짠, 짠. 물하고 설탕을 넣고 끓여줘요. 여기에 씨 뺀 금귤을 넣어주고 졸여주면 돼요. 이렇게 넣고 달아줘요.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거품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왕이면 걷어주는 게 좋아요. 금귤 콩포트가 완성되었어요. 낑깡 콩포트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설탕을 많이 줄여가지고 딱 질리지 않는 단맛. 너무 맛있어요.